여기, 여기 저 뭐냐 함정 다 깔아놨는데?
저 가능.
그냥 저 아래 있는 거.
네, 쟤들이 들어오게.
그냥 들어오면 궁 써야겠다.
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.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앙속 빡기. 인수를 알거라. 이 자식들 이렇게 들어오면 죽어야지. 어, 내가 죽어야지. 아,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녹아.
에?
아니 비앙카짱! 아니 비앙카짱 어디 갔냐. <laughs> 어라라라라라라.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나이스! 나이스
생존자가
어 잘못 찍었다.
나이스.
사망했습니다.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아.
나이스!
생존자가
나이스!
굿.
사망했습니다.
아니 앙카짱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사라졌는데?
나이스. <laughs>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오늘 더 이상 검에 피를 묻힐 일은 없겠네요.
캬! 아, 금방 했는데 진짜 일 등?
쉽네.
그 금 금방 한 건가요?
어. 딴 캐릭을 했어야 했나?
생각보다 너무 늦게 했는데?
<laughs> 음. 어, 근데 이거 약간 도뜬 될 뻔했는데 어깨 잘 됐네.
음.
이렇게 들어오면 죽어야지. 내가 죽어야지.
<laughs> 내가 죽네. <laughs>
<laughs>
근데 나 뭐에 쳐맞은 거지 진짜?
근데 왜
<laughs> 나 갑자기 사라져 있었어.
왜
궁 썼는데.
나 되게 깔끔한 딜량인데? 만 원이다, 만 원.
만.
<laughs> 만원 레전드.
미션 성공!
만원 레전드. 유키보다 딜량이 낮은다. <laughs> 템, 템 차이.
<laughs>
템 차이 까미.
왜 일 등 했는데 그렇게까지 안 기뻐 보이시지?
<laughs> 내가 딜 꼴찌야 돼서.
<laughs> 맞음. <laughs> 내가 육천 딜이니까! <laughs> 가짜 게임! 가짜 게임! 이거 참을 수 없음. 저 이바 할게요.
오케이.
<clears throat>
이바 뭔가 안 좋은 소문을 들었는데.
그, 예?
궁을 막 뒤로 쓴다고.
무슨, 무슨 소리야? 아, 그거 너무 그, 과거 얘기해요. 그, 처음에, 처음에 했을 때.
<laughs>
인생 쓰네.
면 충분합니다.
어 위험한데? 사람이 위에도 있는데?
어, 오!
안 돼!
완전 삼십이야! <laughs> 어라? 어?
어래?
어래? 어?
어래?
로비로. 우리가 로비로. <laughs>
어래?
안 돼! 템 하나 뽑았어. 아무것도 못했어. 거짓말이지. 딜량이 크아! 한 번만 더 할래, 이봐.
<laughs>
<laughs> 아무것도 못했어. 뚜루루루룬 뚜루루루룬.
그리고 유키가 좀 이 지켜주기 좀 힘들어서 들어오는 거.
또르르.
아하.
유키가 잘못한 듯함.
근데 지금 조합도 약간 이바 육이 조합 같은데 이거 잠깐만.
하하. 내 유키는 일 등 했는데 하하하.
<laughs> 어? 어?
<laughs> 하하하.
이상하다. 이거 이바 육이 조합 아니에요?
뭔 소리야.
<laughs> 어?
딜을 많이 함으로써 못 들어오게 하는 거지.
아니 이게 뭔 소리야. 이거 망했잖아.
그럼 잘 봐. 딜러가 세 명이라 이발을 안 물고 우리를 물 수 있어. <laughs>
뭔 소리야.
음.
당연히 나를 물겠지. 내가 제일 만만한데.
근딜 두 명이 앞에서 딜하면 되니까.
맞지 맞지.
개무시하고 나 불러오겠구만. 이거 니 알아서 살아라 조합이잖음.
뭔 소리야. 난 너만 지켜줄 거야.
거짓말 거짓말 거짓말.
왜 내 눈앞에 나타나. <laughs>
이럴 거면 나 이바 안 했지. 아 빨리 눈치채고 딴 거 고를걸.
이바 이바 이바.
늦, 으, 늦었다.
<laughs> 아니 너한테 딱 들어오는 사람한테 수트 딱 날려가지고 찹찹찹찹.
거짓말 거짓말 거짓말.
부수와도 지키기 좋거든요.
맞지 맞지.
불실로다가.
그냥 딱 각 보이면 슥 들어가서 바로
휴 이 찹 차라 찹찹찹.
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.
그냥 둘 다 그냥 각 보이면 앞으로 돌진할 거면서.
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
뒤에 있는 나 따위는 안중에도 없겠지.
뭔 소리야. 난 너만 볼 거야.
에휴.
다른 상처로 치료하죠.
바로 불실 두 번.
거짓말 거짓말. 애초에 나만 봐줄 거면 에잇.
조심하셔야죠.
깨비.
삼 등도 잘한 거야.
<laughs> 이바 안 해. 이거 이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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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. 이바 접어.
점내 또 하고 싶은 거에 우리가 조합 맞춰줄게.
<laughs> 뭐, 뭘 맞춰준다는 거야. <laughs> 맞춰주지 않았잖아.
덜덜 점내 딜 엄청 잘 넣었는데?
<laughs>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캐릭터를 했을 뿐이잖아.
<laughs> 나보다 만딜을 더 넣었어 점내.
맞춰준 척하지 마. 맞춰준 척하지 마. 다른 거 할 거야.
점내 잘했는데?
나도 내 알아서 살 거 할 거야.
그랬는데.
<laughs> 점내 잘했다.
나는
구구.
내가 다시는 이바 하나 봐라. 그냥 혼자 살아남는다.
<laughs>
<laughs> 거지 같은 세상. 아니 이 조합은?
나쁘지 않을 수도.
두 개의 태양을 떠받드는 나?
<laughs> 어, 어라라라라.
혜진 요즘 원딜 못해. 그러니까 아, 원딜이 원딜이 아니고 그러니까 딜 원.
아하. 제 약간 그 공포만
<laughs>
<laughs> 하나 어.
써주는 약간 공포 셔틀?
<laughs>
공포 셔틀.
<laughs> 이상하다. 왜 나, 내가 할 땐 이런 일이. <laughs> 왜 항상 나는 이렇게 힘든 포지션이지?
아, 혜진이 메인 딜이 아니야.
아니, 아니.
메인 딜이 아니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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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딜을 채워줄 수밖에 없었어.
오케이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이상하네. 고, 고고싱!
고고싱. 서포팅 열심히 할게요.
오케이. 전 이바보다 좋다, 이 조합이. 좋아, 좋아.
<laughs>
<laughs>
이걸로 가보자고.
점내 좋아하니까 나 너무 좋아.
하나도 안 좋았어!
인류의 발목을
하나도 안 좋았어!
<laughs>
<laughs> 난 단 한 번도 좋다고 말한 적 없어. 아까 조합보다 좋다고 했을 뿐이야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아까는 힘들었어.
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.
고통받았다고.
점내 이마 한 번 더 하면 나 엘레나 할게.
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
됐어, 안 해.
<laughs>
저도 그럼 마이로다가.
어차피 아무도 날 지켜.
야!
뭐래!
고!
안 해!
고! 고!
아까 했어야지, 이놈들아.
<laughs> 이번 판 망하면 그렇게 가보자 가자.
이제 와서. 됐어! 안 해! 이거 안 해.
어, 발렌타인 이바가 울고 있어요.
이거 안 해! 울든지 말든지 내가 더 울고 있어.
운명이 발목을
<laughs> 전번에 내가 더 눈물 많이 흘렸어.
<laughs>
<laughs> 저
한 번만 더 하면 제대로 지켜줄 텐데.
그러니까 한 번만 더 하면.
<laughs> 이 인간들 이래놓고 내가 이제 이바 픽하잖아?
<laughs>
그러면은 삼 초 남았을 때 갑자기 이제 캐시 수아. <laughs>
잘 지켜줄 수 있는데.
아, 진짜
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
갑자기 또, 갑자기 또 본인들 <laughs>
진짜 엘레나 할게. 맹 맹세코 엘레나 할게.
절망의 끝에 다다를 분에게 모든 영광을.
됐어 됐어. 삼 초 전에 바꿀 거잖아.
이게 또 팀원들이 받쳐주는 이반 또 다르거든.
아이 됐다고. <laughs> 받치지 마
<laughs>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그냥.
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이씨. 이 사람들 악질이네.
무기를 내려놓으세요.
아. 어? <laughs> 어?
도망칠 걸 그랬나?
아,
구경도
로, 로,
아쉽다.
못했네요.
로비로 어? 띠용?
띠용 띠용
깨비.
띠용?
띠용 띠용 띠띠용 띠용.
이상하다. 아비게일 근데 쟤 어떻게 살았지? 음.
잡을만 했는데.
절, 절대 살 수 없었을 텐데. 음.
휴.
음. 쉽지 않은데?
어려운데?
어려운데?
하지만 탬탬버린의 이바라면?
아에!
<laughs>
땡!
근데 이바 할 때 성적 꽤 좋긴 했음.
에이!
진짜 엘레나 마이 어때?
<laughs> 구라치지 마세요.
진짜. 아니 점내 솔직히 병, 병식님은 모르겠는데 난 진짜.
삼 초에 바꿀 거잖아.
<laughs> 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.
엘레나 비켜봐봐. 어, 우리 이러면 너무 딜이 약한데?
제 차례인가요? 그렇군요.
아!
든든한 뒷라인이 필요할지도?
이래놓고 진짜 이래놓고 진짜 바꾸기만 해. 나 진짜 진짜 나 진짜 그냥 들어가자마자 자결해버릴 거야.
<laughs>
<laughs> 이래놓고 삼 초 후에 바꾸면 나 진짜 그냥 들어가자마자 그냥 자결한다.
아이, 점니 날 믿지 누굴 믿어.
그, 그치만
<laughs>
다들 캐릭터 교체해서 손대.
쓱.
휴, 휴,
<laughs>
휴. 정말 무서웠어.